아니 우리 시청자 여러분, 여기 괜찮다. 앞으로 뭐 10년 뒤에 여기가 어떻게 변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요.
사연자분의 상황처럼 실거주도 좀 하고.
네. 미래적인 가치로 봤을 때 여기가 앞으로 엄청 오르겠다. 부동산 문 두드리기 어렵다고요? 어느 지역이 더 좋은지 비교해보고 싶은데 시간이 부족하다고요? 구독자님들은 궁금한 지역과 고민되는 내용과 사연만 보내주세요. 저희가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KB부동산이 직접 발로 뛰는 콘텐츠 대신 임장을 부탁해 대장부의 MC 지니지니 우진입니다. 우리 아까 전에 사연자분께서 자기 자본금 2억 정도 가지고 그리고 전세금을 가지고 실거주와 투자 목적, 예, 이렇게 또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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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어딘가요?
이문 삼익 아파트라고 하는데, 여기 아파트는 이제 1997년도에 12월에 준공이 돼서 353세대 규모의 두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네네네. 네.
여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변이 재개발 구역 예정지예요. 현재 한참 이주 중에 있어서 주변이 좀 어수선하긴 한데, 여기 착공 시점과 여기 리모델 착공 시점이 비슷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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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젠가요? 착공식?
내년으로 예정되어 있어요.
내년인데 그 내년 어느 날이라는 거죠?
그것까지는 정확하게 단정할 수 없어요. 왜냐면 여기 사업 절차가 어떻게 진행되냐에 따라서 비슷한 시기는 하나 정확하게 딱 맞아 떨어질 수는 없지만, 착공 시기와 준공 시점이 비슷하니까 여기 새 아파트 3700세대 새 아파트와 여기 353세대 플러스 52세대 합쳐서 두루두루 깨끗한 지역을 이제 같이 살 수 있는 그런 아파트이기 때문에, 또 중요한 거는 가격이 34평대가
네. 네. 아. 네. 네. 야. 네. 네네네. 가격이요. 맞아. 가격이!
34평 기준에서 8억에서 8억 5천, 그리고 25평 기준에서 7억에서 7억 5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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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서울에서 이 정도면은 사실 너무나도 큰 메리트가 있는 거고, 그리고 어찌됐든 간에 내년에 리모델링이 들어가면서 새 느낌 그대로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새 아파트지만 새 아파트가 아니지만 또 새 아파트인, 네, 새 아파트가 가까이 있으니까.
아. 네네네.
네.
아니 우리 시청자 여러분, 여기 괜찮다. 왜냐면 어차피 여기 다 건물 허물고 새 건물 올라오면서 여기도 같이 이제 또 새 건물로 바뀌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럼 자연스럽게 좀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니 근데 좀 아쉬운 게 세대수가 352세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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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요거 좀 아쉽다.
네, 아쉽죠. 만약에 세대수가 3000세대였었더라면은 여기 안 왔죠.
아, 이 가격 아니었겠죠? <laughs> 네, 뭐든지 가격에는 이유가 있다.
<laughs> 맞아요.
네.
잘 모르면 비싼 거 사시면 돼요.
아. <laughs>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차피 세대수가 또 많이 들어오는 바로 옆에 또 위치해 있다 보니까 같이 좀 시너지 효과가 좀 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laughs> 그러니까 가성비.
예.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저기 뭐야, 중랑천을 바로 볼 수 있으니까.
아, 여기가 바로 이제 중랑천인가요?
네, 중랑천이에요.
아,
동향 view에 있는 중랑천은 다 이쪽으로 중랑천을 바라보고 있어요.
야, 중랑천뷰.
네.
그럼 여기서 우리 사연자분이 뭐 출퇴근을 어디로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교통편은 어떤가요, 여기서는?
네. 네. 교통편도 괜찮고 전철역이 500m 근방에 있으니까 뭐 대중교통으로 이용할 때는 너무 괜찮죠.
네. 자, 이렇게 우리 사연자분께서 가지고 있는 자본금을 가지고는 충분히 가능하다.
네. 네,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사연자분의 자본금이 한 3억 5천, 4억 기준 했을 때 25평 한 7억 5천, 정도 매수한다면 한 3억 정도 대출을 받게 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부담 없는 내 집 마련, 투자, 두 마리 토끼 다 잡을 수 있는 그런 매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3억 정도. 네. 네. 그러네요. 그리고 잘 진짜 금리만 잘 타고 들어가면은 100만 원 언더로 또 떨어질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이렇게 이제 첫 번째 지역을 봤고요.
네.
이어서 이제 두 번째 지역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어느 지역, 어느 위치로 또 이동을 하나요?
이제 사연자분께서 문의 주신 석관동하고 또 장위 뉴타운 13구역과 14구역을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위동 먼저 한번 가볼까요?
좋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두 번째 장소로 이동을 했는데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는 장위 13구역입니다. 여기가 대략 한 2만 세대가 들어올 장위 뉴타운인데요.
네.
그 중에서 여기 장위 13구역이 제일 커요. 한 5,200세대가 들어올 예정인데 너무 커서 좀 나눠서 한다고 하고 있거든요.
네.
13구역이 최근에까지 사업이 지지부진하다가 최근에 신통기획 선정됨에 따라서 사업이 좀 박차를 가하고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초기 단계다 보니까 이제 금액대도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고 또 이제 사연자분의 상황처럼 실거주도 좀 하고 투자도 할 수 있는 지역을 이제 찾다가 장위 13구역을 한번 픽해봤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근데 장미원, 이름만 들어도 뭔가 <laughs> 이름 너무 마음에 드네요.
네. <laughs> 고풍스럽죠.
아니 근데 사실 외대앞역에서 저희가 여기까지 거리가 조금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지금 장위 13구역은 어느 생활권이라고 보면 될까요?
돌구지역 생활권이죠.
아, 돌구역이 여기까지 한 어느 정도?
네. 걸어서 한 5분, 10분 정도?
10분.
네.
자, 근데 말이죠.
네.
아니 굳이 굳이 여기까지 온 이유가 혹시 어떻게 되나요?
네. 제가 이제 많이 고민을 했는데 사연자분의 자금 여력이 3억 5천에서 4억대예요.
네.
근데 실거주와 투자를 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야 돼요. 첫 번째 소개해드린 데가 이문 3익 아파트고 여기가 이제 이문 장위 뉴타운 13구역인데 아무래도 이제 좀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으면서 나중에 준공이 됐을 때 2만 세대에 같이 오를 수 있는 초대형 뉴타운 지역이기도 하고, 단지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초등학교 학생이 있으니까 생활권이 환경이 좀 아파트 생활권과는 조금 동떨어진 빌라 생활권 때문에 좀 불편한 점이 있을지 않을까.
아. 네. 네. 야. 어떤 거였죠? 네. 네. 아니 옆에 보니까 지금 초등학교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장곡초등학교인가요?
네, 장곡초등학교입니다.
아.
그래서 여기 거주하면서 애기들 학교도 보내고 이제 학교도 가깝고 또 지하 주차장은 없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금액대를 또 이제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사연자분이 성북구의 그 석관동 쪽을 벗어나고 싶지 않아 하세요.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만약에 여기를 투자할 의향이 있으시면 석관동 쪽에 저렴하게 임대를 하고 나머지 차익금으로 여기 저렴하게 하나 매수해 두게 되면 실거주와 투자를 달리 보고 하면 어떨까 하는 마음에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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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여기는 비용이 혹시 어떻게 매매 비용이?
대략적으로 빌라 요게 이제 대지 지분이 8.7평, 전용 면적이 한 12평 정도 돼요. 방 2개짜리. 그래서 공시지가가 1억 2,800 정도 돼요.
그래서 매매가는 한 3억 초중반.
후반. 근데 개인적으로 또 궁금한 게 있는데 만약에 장위 13구역이 된다고 했다가 갑자기 입 싹 닫고 이제 갑자기 안 한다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어요. 재개발에 따른 어떤 투자에서는 항상 리스크를 감수해야 되다 보니까, 예, 그것도 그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신통기획이다 보니까 어떤 공공이 지원하면서 여러 가지 행정 절차를 간소화하면서 하는 그런 취지로 도입을 했는데 아직 초기 사업이다 보니까 전례가 없어요.
네. 네네네.
레퍼런스가 없다 보니까 이게 얼마만큼 빨리 될지 사실 아무도 몰라요.
네.
절차상 빠른데 아직까지 선례가 없다 보니까 좀 약간 위험할 수 있는데 싸니까.
네. 네. 싸니까. 네. 사실 뭐 싸니까 다시 또 팔기에도 또, 예, 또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고.
네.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네.
네, 한번.
14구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14요.
네, 14구역.
14구역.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어딘가요?
네, 장위 뉴타운의 14구역. 14구역의 세림빌라라는 빌라인데요. 일반 재개발 빌라처럼 가격이 매우 저렴하지는 않아요. 그 이유가 이제 아기가 있으니까.
네.
둘만 있으시다면 사실 뭐 반지하면 어떻겠습니까?
아유, 그럼요.
네, 근데 아기가 있으니까 그래서 주차장도 좀 있어야 되고, 또 연식도 좀 2004년식으로 해서 조금 다른 것보다는 괜찮은, 면적도 한 20평 조금 안 되는, 공시지가도 좀 높아서 나중에 평가 금액도 일반 다가구나 단독보다는 이런 다세대 빌라가 감정평가금을 좀 더 받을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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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같이 감안하다가 요걸 한번 선택해 봤는데
네. 제일 중요한 이제 금액. 네, 금액이 5억 중반이요.
금액은 5억 중반. 네.
20평대고 5억 중반이고 주차장 시설 갖춰져 있고 조금 아까 전보다는 노후가 되지 않고 2004년식.
네, 2004년식. 네.
예. 그럼 14구역의 그 생활권은 어디가 되나요?
마찬가지로 이제 장위 뉴타운 전체가 새로운 생활권으로 이제 거듭나서 지금은 돌곶이역, 이문 장위 자이 레디언트 그쪽 주변으로 해서 생활권이 형성되고, 세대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어디 어떤 상업시설이 뭐 중간에 또 생겨날지, 또 단지 내 상가가 활성화될지 알 수가 없지만 2만 세대면은 어디에서 어떤 생활권이 생겨나도 이상하지가 않는 규모예요.
네. 네네. 네. 그러니까요. 2만 세대 정도면 사실 인원수로 따지자면은 거의 뭐 한 4만 명, 5만 명 정도 들어오는 인구다 보니까 앞으로 뭐 10년 뒤에 여기가 어떻게 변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4만 명. 아무도 모르죠. 왜냐면 청량리 어떻게 될지 몰랐었고, 용산, 서울역 뭐 다 주변도 마찬가지로 옛날에는 뭐 다 이렇게 노후주택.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요.
예.
아니 제가 최근에 청량리를 갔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건물들이 거의 뭐 60층 막 꼭대기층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그때 가서 들어오게 되면 힘드니까 지금 이제 아무것도 없을 때 미리 미리.
네. 미리미리. 자, 그럼 저희 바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이제 저희 마지막으로 볼 위치가 어디가 있을까요?
네, 사연자분께서 아무래도 석관동 쪽에 거주를 하셨다 보니까 좀 친숙한 동네를 벗어나고 싶어 하지 않는 것 같아서 석관동 재개발 매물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네. 그죠, 그죠.
석관동 같은 경우에는 이런 13, 14, 15구역과 같은 그런 재개발이 아니라 이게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작게 작게 여러 개 있는 것들을 모아서 모아주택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지역인데, 역세권이고 평지고 또 건물 노후도도 훨씬 더 좀 깨끗하다 보니까 아기를 키우기에 여기도 더 좋은데, 단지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당장은 장점이지만 향후에서는 좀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게, 신축 건물이 혼재되어 있으면은 소유자분들이 재개발에 대한 의지가 떨어지겠죠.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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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겠죠.
그러면 사업 속도가 느려지고 그게 결국에는 사업성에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니까 네.
아.
그래서 제가 아까 이전에 13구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기에 생활권을 벗어나고 싶지 않으시면 거기에 저렴하게 임대를 하시고 13이나 14나 15나 또는 다른 지역에 재개발 물건을 하나 투자하시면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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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선생님께서 진짜 그 사연자분의 고민 끝까지 들어가지고 어떻게든 진짜 제대로 좋은 매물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제안도 많이 해주시고 고민을 너무 많이 해주신 게 딱 느껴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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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민을 많이 해봤습니다. 네.
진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대형 채널에 또 초대해 주셔가지고 가문의 영광으로 여기 길이 보존하겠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제가 대형 채널이긴 하지만 댓글을 보시면 많이 욕먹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우리 길바닥에서 이렇게 열심히 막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예, 따뜻한 댓글, 여러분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좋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그럼 사연자분에게 어떠한 위치를 좀 가장 추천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정말 고민 많이 해봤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아무래도 아기가 아니겠습니까?
네. 아, 그죠.
두 분만 지내신다면 반지하 뭐 비가 샌들 어떻고 또 이렇게 어두우면 어떻겠습니까?
네.
하지만 학생이 있으니까 이런 생활권에서는 조금 힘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제 개인적으로 아무리 싸다 할지라도 저는 가급적 비싸긴 하지만
아, 그럼요. 네. 네. 가급적. 아, 알 것 같아요.
어딘지 알 것 같아요?
첫 번째 보여주셨던 삼익.
네, 맞아요. 삼익 아파트를 제일 추천드립니다.
아.
실물 자산 가치가 아무래도 이제 현금 자산 가치 하락을 방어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가 가격도 그렇고 위치도 그렇고 연식도 이제 신축이 되니까 이런 점을 비춰볼 때 제일 추천드리는 단지가 이문 삼익 아파트가 아닐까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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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자, 우리 사연자분, 우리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우리 위너스 부동산에 우리 선생님께서 말씀 주셨던 것처럼 삼익 아파트 한번 선택해 보시는 건 어떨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요.
네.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궁금한 지역, 고민되는 사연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